안녕하세요, 휘찬 티비입니다.
야!
오늘은 제가 로벅스가 이천이 넘어가지고 어 경찰 캐릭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탈옥수가 되어서 제가 경찰 캐릭터를 하면 그 탈옥수들이 감정이 어, 어, 어떨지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총을 쏠 수도 있겠죠?
총? 도대체 체어 안 따지면요?
어, 총, 칠, 어? 이름 뭐야? 아, 카드키 줬잖아.
너 어떤 해지 아니야? 너 좀 해지 아니야?
아니야.
너
탈옥수, 탈옥수.
타스와지네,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아, 왜, 동차 안 돼요. 아, 네.
내가 탈옥시켜줄게.
계속 빠져듭니다.
응, 레밍턴.
아니, 나 캐릭터 왜 좋아해? 나 무지개 캐릭터 때. 아니, 캐릭터 내보내면.
한번 가보자.
로봇은 다 해지한 뜻인데?
아니야, 핵은 로벅스 내야 돼.
아, 아, 나 다 때리고 스타일이 알겠어.
밥 먹는 대로 내가 지금 갈게.
네, 엄마 저 떼어 올려주세요.
어, 인주야 여기 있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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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지금 무지개,
인주야, 너 몸 색깔이 왜 저래? 아, 인주야, 너 지금 몸이 이상. 이제 빨리 와.
어, 어, 내비 잘 더 있네요.
아, 빨리 내려. 아, 인주야, 나 얘도 쓰러뜨릴게, 그럼.
뭐 한대요? 아니, 저 왔어요.
아, 나 죽었어.
아유, 뭐 하세요?
어, 너 카드키 안 나온 거 보니까 나 죄수야.
응.
너 진짜 죄수야. 안 돼, 우리 오늘 컨텐츠 망했어. 그럼 네가 한번 경찰 해봐, 나갔다 그래서.
잠깐만, 저,
긁어도 될 수 있을 거야. 우리 아직 컨텐츠 망하지 않았어, 얘들아. 아, 좀만 기다려보자고.
내 아이디어 삼십 번 대.
근데 내 캐릭터는 안경 안에 또 안경을 썼다?
네? 응? 무슨 말이에요? 응?
안경을 두 개나 썼다는 뜻이야.
진짜 돼요?
인제 빨리 밥 먹는 데로 와.
잠깐만요, 매일전 좀
아, 나 쏘지 마, 근데.
아니, 아니, 아니요. 거기 밥 먹을 때 또 타, 누가 탈 수 있으니까.
아, 빨리 와. 나 빨리 궁금해.
네네, 레미턴입니다, 저. 아, 야, 너, 너, 야, 제 스타일이 있어. 나, 나한테 다 다이, 와우!
근데 괜찮아. 빨리 와. 빨리 가자.
다 있어. 알라, 내 스타, 내 스타. 자.
이제 내가 먼저 들어갈게. 내가 죄수잖아. 경찰들이 보고 총 쏘면 어떡해. 알았지?
알겠어요. 제가 자세요. 어. 자세요. 어예! 어예!
이제 됐어.
어예! 이, 어, 이분 점프. 아이언맨처럼.
오, 됐다. 저도 갑니다. 자, 탈출 경찰 갑니다.
어, 나 빨리 탈옥수 돼야 돼.
탈출 경찰 해야 돼, 나도. 탈출. 어휴, 아니, 스타일이.
네! 눌렀어.
뭐 하세요?
괜찮아, 나에겐 방법이 있어. 여기로 가면 돼.
거기는 분유범죄다.
둔두둔. 나 지금 분용한 문제 왔나? 야, 아직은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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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유범죄다. 나 쓰러뜨리지 마. 오, 우와, 차 왔다 진짜, 와우. 진짜 맞다죠. 분유범죄다 보여줘도. 분유범죄자 챙겨줘도 보여줘. 아!
아무도 나 안 쏘지?
아, 분유범죄다. 나 이 털 다 썼다.
아, 근데 나 화면 이상.
어?
다시 경찰이 됐습니다.
전 지금 타오타트 지금 다 와, 와다니요. 네?
아, 근데 이거 오늘 컨텐츠 망하는 거 아니야?
아이, 뭘만해요. 아이, 진짜.
알았어. 아, 이제 왔습니다. 드디어!
의지
오늘의 컨텐츠! 드디어. 오늘 컨텐츠 한번 해볼게요.
오늘 컨텐츠는 뭐죠?
어, 오, 오, 인자!
어?
진짜 한번 경찰인 척을 해볼까?
아, 아, 경찰이죠. 어, 재밌겠구나.
경찰인 척 재밌을 것 같아.
아,
레밍턴부터 줬고, 에이케이 사십칠 줬고.
아, 이거가 분유금지자가 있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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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 경찰이다. 아, 이제 쏘지 마. 아, 쏘지 마, 내 친구들이야.
어이.
쏘지 말라고.
수다 채웠다, 그러면?
아니, 수갑도 안 돼. 아니!
지금 분유금지자 돼.
저 소환, 차 소환! 갑시다!
시작.
갈게요.
시작 안 해!
빨리 오세요, 그럼.
멈춰야지.
아, 이미 다 왔어. 아니, 이거 아닌데. 아, 인자. 나 다 왔어. 한번 경찰인 척 해볼까? 경찰들은 레밍턴 들으니까 레밍턴을 들어야지.
오, 잘 됐다. 아, 네. 아니, 나 밤이도 운전 잘 못하고 어떡해? 아니, 저는 경찰. 어.
난 여기 발급이야.
아니, 네. 아, 저도 왔거든요. 네, 네, 저도 왔습니다.
인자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다.
우와, 저도 왔습니다.
저기 있다.
어, 안녕하세요.
여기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로 와. 내가 문 열어줄게. 내가 카드키가 있거든.
응? 어떻게 집었대? 아, 됐다.
그래, 여기 한번 사다리 올라가자.
사다리.
대엽시다. 이제 사다.
사다리는 여기로 가는 게 거기로 가는 거 아닌데?
응?
아, 거기로 가- 가도 되는 거야, 근데.
아니, 진짜 저기, 저기 사다리가 또 있네.
응, 난 여기로 가려고 한 거였는데.
아, 진짜, 아, 진짜. 응, 진짜.
<laughs>
장난에 잘 뛰시네.
뭔 장난쳐, 여기에서도 갈 수 있는데. 아, 빨리 패방이야.
아, 그러니까 장난.
아, 인제야, 이제 갇힐 시간이라서 여기 아무도 없어.
아이, 진짜! 나와!
덤드덤드덤.
나와!
아니, 지금은 죄수들 갇혀있을 시간이라서 어차피 붙어봐.
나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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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경찰들이 다 제수들 쓰러뜨리네, 야.
우와, 저기 죄수들이 있는데?
저 나왔다. 저, 저기, 어, 대단, 저희 사람을 취했다.
걔 뭐야? 저 녀석 뭐야? 망치로 죽어, 감히?
제가 좀 생각해볼게요, 잠깐만.
이제 내가 너 수갑 채워줄까?
아니요!
나 진짜 수갑 있는데. 죽었어! 걔 죽었어.
맞아.
이제 갇혀있을 거야, 걔. 내가 경찰이니까 너도 갇혀있으라. 수갑 빵! 수갑했어.
어때?
너도 수갑 채웠어.
아니, 또 찔 수 있대.
근데 지금은 아직 반응을 하지 않아. 지금은 갇혀있을 시간이라서.
맞아.
그러면은 잠시 후. 어, 죽었어, 죽었어!
아, 아! 아니!
죽었어.
뭐야!
다시 갈게.
나 장난은 잘.
어, 아침이야, 벌써 아침.
아, 재밌다. 아, 이제 썼. 아, 저기 하는 거 있어. 와, 저기 댄, 댄스에 잘 치시네.
빨간색 차네. 아, 빨간색 차 싫은다. 난 파란색 차 아니면 민트색 차.
음,
아니면 노란색 차가 좋은데. 아니, 노란색 차 말고 골드색 차.
아, 진짜.
오, 이제 좀 있으면 운동 시간이니까
아이, 진짜. 어야, 야, 너 또 분위기 진짜 왔구나, 전화 와줘서.
지금 한 번 더.
저도.
나! 나 지금 도착했어.
응. 됐어. 야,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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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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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오, 진짜. 아, 아, 나 나이 해줬어. 와, 누가 나이, 나이가 보였어.
다시 와.
저기요, 뭐 하세요? 아, 저,
난 경찰이니까.
저 경찰씨.
나는 경찰. 아직 죄수들이 반응을 하, 아니, 반응을 하지 않아. 아, 탈옥수들이 반응을 하지 않지?
네.
쓰지 않지? 어, 진짜 경찰이다! 어, 죽였어.
응?
어, 진짜 경찰 죽였어.
하셨대.
카드키, 카드키, 오케이! 카드키 좋고.
저 댄 또 사나도.
자, 로봇 머리띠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백육십.
내가 더 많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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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내가 더 똑같네. 약간 시끄러워서 죽을 뻔.
네?
야, 저기에 탈옥수 한 명 보일걸?
네?
경찰 탈옥수.
네?
어, 저기 경찰 왜 있지? 저기 경찰 있어. 아, 근데 쓰러뜨렸다. 어, 이 친구도 카드키 입었다. 이 친구는 컴퓨터로 하나 보네. 속일 수도 있어. 머리는 스마트폰이잖아. 어, 저기 밑에 베이컨 경찰. 어, 누구 나 총 쏘고 있었어. 어, 나 체력 빠졌네. 어, 임자희!
얼굴이, 아, 어.
아, 경찰. 어, 이제 이 친구가 나 경찰이라고 총 쏘고 있어. 그래. 내가 경찰인 걸 알았구나.
오, 내가
어? 체력 깎였어.
오.
체력이 깎였어.
어이, 비니돈 따지 왔네. 아니, 비니돈 따지 왔으니까 안 뜨지겠지.
어차피, 그건, 경찰이다. 경찰이 하나 죽었어.
아니, 비니돈 따지 있어. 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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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안 해주면은 너는 수갑으로 채워버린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무조건 해줘! 그리고 어, 이 친구 바지 벗고 있어. 와, 고추.
<laughs> 와, 또.